안녕. 날 기다려줬구나. 고마워. 구독 눌러줘. 좋아요도 눌러줘. 아, 뭐야. 문제가 생겨서 딸꾹질이 나. 딸꾹질 나. <laughs> 내 딸꾹질이 <laughs> 너무 현실적인 거 아니냐? 아씨, 짜증나. 몰라, 안 먹고 왔어. <laughs> 아무것도 안 먹고 왔는데. 아이씨, 짜증나네. 아무것도 안 먹었다니까. <laughs> 야, 뭐야. 아니. <laughs>
왠지 누님이실 것 같은데 혹시 몇 살이시죠?
몇 살 같아 보여요?
그 up down 해주세요.
네.
26,
다운.
24.
맞아요.
아, 그래요?
네. 아, 잠깐만!
대박.
나 이거 좋아해.
어떤 거 좋아해요?
샷건 S686?
아, 더블 배럴 말하시는 건가?
샷건.
네네네네네네, 맞아요. 그거 완전 좋아해요.
저도 그거 좋아해요.
어.
우린 통하는 게 많다.
네, 맞아요.
<laughs>
가다
<laughs>
네?
투수들이 페뇨짱
응.
사주라고, 뿌닝클 사주라고, 두 마리 사주라고 후원해줬어요.
<laughs> 뚜두. 오이시, 아리가또.
<laughs> 투수들 죽는다.
뚜두.
투수도 지금 죽었어.
오이시, 아리가또.
<laughs> 쌍코피 빵 터졌다 이제.
그거 보여주세요.
어떤가요?
아까 했던 거.
이건가?
전화.
아, 전화.
<laughs>
아, 페뇨 전화! 인사 올리겠사옵니다.
아, 귀여워요.
아,
뭐야, 살쪘나봐. 너 무거워서 잘 안 가, 차가.
그거 페뇨님인데요?
그거 페뇨.
<laughs>
그러네. 페노님이네? 잠깐만, 안전운전 해야겠다.
아, 언니 무겁다니요?
나 닉네임 못 봤어. 당연히. <laughs> 죄송해요.
<laughs>
고멘나사이.
어이?
그래?
그래?
그래.
고로로로.
안 돼요?
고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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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로로.
그래. 그래.
안 돼, 잘.
웃음소리 진태.
고로로, 고로로, 고로로.
그래.
이거 어떡해?
그래.
오, 고로로, 고로로, 고로로래? 고로로, 고로로. <laughs> 안 되는데?
뚜띠.
이 롤. 그만해, 그만해. 씨.
이거 입술 떠는 거거든? 이렇게 혀로 하는 게 아니고 입술로 한 거거든? 너 해봐. <laughs> 경운기. 이거 노래할 때 입 풀 때 하는 거야. 이거 말소리 아니야? <laughs> 뭐 하는 거야, 김박사. 부끄러워. 너 창피해. 이거 선 푸시면 돈 줘. 돈 주세요, 돈 주세요.
네, 여기요.
<laughs> 아니, 님한테 했던 말 아니에요. 하.
승급은 힘들구나.
일부러 롤 라이엇에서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건가? 승급전에는 좀 약간 승률이 안 좋은 애들을 붙여주는 건가?
아, 음모론 제기하는 겁니까 지금?
아, 열받네요, 진짜 정말.
근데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좀 일리가 있어요.
그쵸?
저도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뚜룬 뚠 뚠 뚜룬 뚠 뚠. 길 먹어야지. 여기서 길 먹어야지. 뚜룬 뚠 뚠. 아! 하지 마! 아, 개새끼야! 아, 너 때문에 걸렸잖아!
<laughs> 아, 제 라인이에요. 제가 킬 먹을 거예요. 딴 데 가세요.
쓰레기세요?
<laughs>
아이씨. <laughs> 숨 멈춰봐, 잠깐만.
뭘 자꾸 먹는 거야, 강형.
아, 됐어. 이제 안 나오나 봐. 아니야, <laughs> 아니야. 노래랑 부금이랑 잘 어울린다고요? 노래가 부금인데요? 무슨 말이야? <laughs> 왜 점점 강지화가 되고 있어? 예전에 그런 게임 있었어. 그림 그려서 파는 게임 있었거든? 그 게임을 했는데 내가 그림 팝니다. 3장에 2장 이런 거야. <laughs> 3장에 2장! 아니 뭐야. 3장에 10,000원! 3장에 2장! <laughs> <laughs> 존나 웃기지 않냐? 와, 진짜. 나는 어렸을 때, 난 다음 생에 태어나면 꼭 악기를 배우고 태어나야지. 한 2개 정도? 기타랑 피아노를 꼭 배울래. 아, 태어나서 배워야지. 뭔 개소리지? <laughs> 잘 말했어.
여보세요?
야, 코시야.
어?
13일 금요일 하자.
지금?
어.
알겠습니다.
나 기다리고 있어.
냉.
아, 개웃기네. 아니, 랭크만 한 판 돌렸다고 하면은 기다려줬을 거야. 이건 내가 너무한 게 아니야. 왜 쟤 나 나쁜 사람 만들어? 아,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왕바바 왕바방 그리다 그리다 그리워. 왕와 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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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다 그리다 그리워. 왕방방 왕방방 왕방방. 가나다라 마와사 아재 차카타바 가나다라 마와사 아재 차카타바 오디오 기러기 토마스 스위스 오디오 기러기 토마스 스이우 토마스 토마토 병인가 봐. 토마토. <laughs> 토마토 토마토. 억울해. 억울하지. 왜냐면 난 토마토라 생각하고 말했는데 토마스가 나왔으니까. 내 머릿속은 토마토를 생각했는데 입은 토마스를 뱉었으니까. 그러니까 억울하지. 아, 지금 저희가 이제 뚜루로 가야 돼요.
또르르.
네, 뚜루루.
또르르. 네.
일단 저만 따라오세요, 페뇨짱.
네, 알겠습니다.
일로 오세요. 여기, 여기.
선생님. 왔다です.
저는 왼쪽으로 돌아서 갈 거예요.
네. 나는 즐거워요.
어이, 뭐야. <laughs> 아니, 잠깐만. <laughs> 아니, 어디 갔어?
따라가기 못했다です.
아닌데, 아닌데, 이게 아닌데. 오른쪽 위에 보면은 농구하고 계시잖아요. 이거 바꿀 수 있어요.
이건가? 아, 됐다です.
오케이. 여기서 켜져 있는 것만 쓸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이거?
어, 맞아.
귀여워.
저는 이거.
<laughs> 나도 그거 하고 싶은데 없다です.
그럼 저희 커플로 하나 맞출까요?
이거 어때요?
어떤 거요? 그거 있어요. 잠깐만요.
딱히.
토끼.
아, 커플다.
커플이에요.
너무 좋아요.
커플. 오, 좋아요.
너무 행복하다です.
조용해야 돼.
비꾸 비꾸 비꾸! 뭐야, 이거 무슨 능력이야 이거? 나무.
아.